익숙한 이 장면. 이 밤에 어디 가는 거야?
태권도장.
왜?
숙소가.
얘서 얼마나 걸려? 세네 시간.
거의 그 어디냐? 그 문체부서 했었던데.
정읍?
아, 정읍이랑 거의 거리가 똑같아.
응, 맞아. 이십사 년 전국대회 마지막 전국대회네.
숙소 도착하면 열 시쯤 되겠다.
다음날 벌어질 일은 꿈에도 모른 채 매우 평범한 대회 전날 일상.
오늘
놀면 또 엄마 쳐들어간다. 잔소리를 들으며 태권도장으로 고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걸려소리.
남은 거리 이백칠십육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왔다고? 백구십팔 킬로미터 남았네? 아까 이백구십팔 킬로미터 아니었어? 정신 좀 차리자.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 김제가 보이기 시작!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다! Welcome to 김제. 잠시 눈을 붙이고 아이들이 머문 숙소에 도착. 열두 시 삼십 분? 사 인실인데 열 명이 자도 남을 듯한 크기의 숙소. 남자 아이들을 기다리며 몸풀기. 남자들은 준비되었나 가봅시다. 나오네. 안녕, 잘 잤어? 잘 잤어? 어. 우리는 가봅시다요. 얘들아 나와. 그럼 몸풀러 대회장으로 출발해 봅시다. 새들이 대거 이동 중인 모습을 포착. 오, 이게 마지막인가? 싶었지만 아직 멀어. 소량차는 출발하고 우리도 도착. 김제 실내체육관. 아이들은 빠르게 몸을 푸는 중이네요.
어? 아픈데.
못 뛸까봐 슬퍼서 그래? 몸풀기를 하다 사고가 났어요. 생각보다 깊은 상처라 빠르게 근처 병원으로 이동.
울지 마.
아픈 것보다 대회 못 뛸까봐 우는 쩡이.
윤정이 시합하려면 얼마나 걸릴 거야, 이거?
대회 못 뛸까봐 우는 쩡이 위해 빠르게 병원으로 이동해봅니다.
네가 이거 하고 윤정아, 어,
쩡이가 이 정도로 태권도에 진심일 줄은. 몸 풀어보고 뛸 수 있으면 뛰고 안 될 것 같으면은 저거 하고, 어, 네가 하자는 대로 할게.
응. 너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줄게.
그니까 그만 울어.
알았지?
대신에 어찌됐건 시합을 뛰려면 치료는 해야 돼.
시간 안에 대회장 도착 못할까봐
어, 치료는 해야 돼 지금.
근데 이거는 시합 안 뛰어도 치료는 해야 돼.
불안한 쩡이.
대회장 철문을 심판 한 분이 벌컥 열어 닥쳤어요.
하다 야. 그럼 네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내가 하려면 하는 거고.
힘줄이 손상됐냐가 중요해진 상황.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픈 건 그런데 안 아파 했대. 네가 생각보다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프다는 말은 양심에 찔리셨나 봅니다.
하나도 안 아프면 좀 그래.
거짓말 친 게 아니라 안 아프다고 했지. 근데 이제 문제는 속에 힘줄이 나갔나 안 나갔나가 이제 힘줄이 나갔으면 일이 커지고 안 나갔으면 이제 조금만 미리 보는 거예요.
힘줄이 나갔으면 수술 불가피. 힘줄 손상이면 대회를 뛸 수 없다.
야, 나갈 뻔했네, 이런도. 살짝 손상이 됐네. 힘줄이, 힘줄도 손상이 있어요.
거기 발이 딱 있었던 거예요.
네.
손상 있어요?
음, 있는데 딱 끊어지진 않았고 이제 이게 몇 퍼센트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이렇게 딱 비셔가지고. 네.
긴장되는 순간.
지금 힘줄은 안 나가고 힘줄을 싸고 있는 막만 찢어졌어.
네. 아, 다행이다.
다행히. 그러니까 힘줄 꼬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자세히 보시는 중.
네, 다행이다. 야, 막만 찢어졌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서 안 꼬매도 될 것 같아요.
안 꼬매도 돼요?
네.
힘줄.
아, 힘줄은?
아, 그럼 좀
네.
아, 그 겉에만 피부만?
힘줄이 보일 정도로 깊은 상처라 세 바늘 꿰맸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히 깁스 안 하고 꿰매기만 하면 되네요. 마취했는데 움찔한 쩡이를 보고
아파, 윤정아?
응?
아파?
아, 아팠으면 이미 저기 하지 않았어.
따가워.
따가워?
따갑다는 말에 깜짝 놀란 의사쌤.
어?
느낌이 나.
그래, 느낌은 있지.
느낌, 응. 느낌은 나는데,
야, 느낌이 없으면 큰일 나지. 근데 아픈 게 없는
통증은
<laughs>
거지.
없을 거야, 통증은.
느낌은 있지. 내가 어,
아픈 건 없지? 응.
여러 사람 놀래키는 쩡이.
선생님이 만지는구나 이런 느낌은 다 있지.
별 일을 다 겪는다. 별 일을 다 겪어, 진짜.
다사다난했던
아,
그래도 괜찮으니까 다행이다.
이천이십사 년. 아휴,
그러니까 힘줄 손상 없다니까 다행이네요, 진짜.
음, 그렇죠.
하고픈 대로 해주기로 했기에 이제 쩡이의 의지에
몇 시에 끝나나?
지금 삼십이
달렸는데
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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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발차기 해야 되니까 그거, 그거 어떻게 안 하, 그거
강부터
신경 써서 붙여주라는 이야기이신 듯.
좀 해야 되냐. 또 이것 때문에 발차기 실패하면 안 돼. 너도 꼭 우승해라.
아, 예, 단단하게 해주세요.
아, 아.
아픈 것보다 대회 못 뛰는 게 더 싫은 쩡이. 어떤지 한번 해보는데 쩡이의 판단은요?
괜찮겠어?
와, 이건이 하고
그럼 다시 대회장으로
괜찮겠어?
싶겠다.
고고!
아무래도 다친 발이 신경 쓰이긴 할 텐데.
관장님과 몸 풀어보며 점검하는 쩡이.
안 아프다 괜찮다 하는데 진짜 괜찮은 건지 참는 건지. 이 다음 주에도 바로 대회가 또 하나 있는데. 아휴.
솔벤저스 육 호 유리. 쉬었다 다시 십이월부터 함께하기로 한 유리.
다음 대회 뛰나? 뛰네? 다음 주 대회 뛰지. 왜? 그럼 내년에 첫 대회 뛰는 거야 다시? 오랜만에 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이십오 년 화이팅!
아쉽네.
다행히 병원 다녀오는 동안 점수판의 문제였는지 대회가 지연되었더라고요. 이 친구가 매 대회마다 만나는 친구. 다쳤으니 앉아 있으라고. 쩡이 컨디션은 나빠 보이진 않네요. 이 친구와는 선의의 경쟁자. 서로 시기 질투하는 사이가 아니고 서로 응원하고 화이팅하는 사이랍니다. 선의의 경쟁자가 있다는 게 너희의 성장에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야. 둘 다 화이팅!
얼굴 공개는 부모님과 관장님의 허락을 받고 하는 걸로. 대회 순서가 다가오니 같이 몸 풀러가는 중입니다. 이젠 문이 열려있네요.
네.
어른들의 부주의로 아이들이 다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회 순서가 전부 후반부에 있어서 다 같이 간식 타임.
맛있게 먹어. 꼭꼭 씹어 먹어. 날 추우니까.
이것은 핫도그인가 빵 소세지인가.
핫도그를 왜 이렇게 먹어?
맛있는 부위는 제일 마지막에 먹는 거임?
그러니까.
뭘 먹어도 한참 걸리는 쩡이. 지금 속도도 엄청 빨라진 거예요. 밥 먹는데 한 시간 이상씩 걸렸던 아이예요. <clears throat> 가장 늦는 쩡이 놀리는 시간.
말 잘 들어. <laughs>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사 회 한국초등학교 태권도연맹 우수선수 선발전 및 최강전 삼십이 강전. 다친 발이 신경 쓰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겠다는 쩡이. 멋지다! 역시 주춤되는 게 보이네. 도전한 것만으로도 잘했다.
알려드립니다. A디브 개인전 여초 중앙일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아이고, 아쉽다. 오늘 다치기 전까지 컨디션 진짜 좋았는데 이번 대회도 어김없이 금강으로 시작하네요.
A디브 개인전 여초 중앙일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총 대기로 들어갑니다.
떨리는 시간이 다가오고, 아이고, 아이고.
여초중앙일부 일 번 용인대 초원체육관 김민채, 청 매로 경희대 체육관 최서화, 홍 이호티 대기.
점수는요, 십육 강 진출. 십육 강전.
중간에 발 괜찮은지 확인했으나 끝까지 괜찮다고 하네요.
여초 중학년부 십오 번 대우 공인대 체육관 주성환 청 용인대 해설 국가대표 태권도장 정현우 컷 이 포인트 대구.
점수차가 꽤 나네요.
알려드립니다. B리그 개인전 여초 삼 학년부 일 조부터 오 조까지 선수는 선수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B리그 개인전 여초 삼 학년부 일 조부터 오 조까지 선수는 선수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음, 점수를 봅시다요. 쩡이 십육 강에서 탈락했네요. 이번 대회는 몸도 마음도 다쳐가는 대회네요. 관장님 이번에도 상장 받으셨는데 병원 다녀오느라 못 봤어요. 솔뱅더스 일부 상위 메달 획득! 한 해 동안 열심히 해준 아이들 여러모로 많이 배웠겠죠? 이십오 년도도 화이팅! 그런데
못한다고 하시네.
원장이 원장님이 대회 안 되신다고 하시는데요. 대회 안 되신다고 하시는데요.
이십사 년 마지막 대회가 남았는데 과연
안 돼요?
네.
쩡이는 올해 치를 이십사 년 마지막 대회를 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직도
다음 태권도 이야기에서 만나요.
한국에 좋죠.
안녕!
아무래도.